근데 다이어트 하실 때 운동 뭐 하시냐고 제가 물어보면 보통 런닝 하시거나 아니면 1시간 빨리 걷기 뭐 이런 거 하시거나 하는데 솔직히 재미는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딱 10분 만에 효과를 볼 수 있는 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저는 살을 뺄 때도 그랬지만 살을 빼고 나서 이 라인 유지하는 거에 굉장히 많은 신경을 쓰고 있거든요. 다이어트뿐만이 아니라 이 예쁜 라인을 가지는데 정말 큰 효과가 있으실 거예요. 실제로 저도 굉장히 자주 하고 있는데요. 꾸준히 하시면 한 달에 한 5kg 정도는 감량을 하실 수 있습니다. 10분 만에 다이어트 효과를 볼 수 있는 운동은 바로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시는 분들 중에 운동을 등한시 하시는 분도 아마 없을 거예요. 다이어트 하실 때 운동 뭐 하시냐고 제가 물어보면 보통 런닝 하시거나 아니면 1시간 빨리 걷기 뭐 이런 거 하시거나 하는데 솔직히 재미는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1시간 걷기도 아니고 런닝도 아니고 딱 10분 만에 효과를 볼 수 있는 운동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10분 만에 다이어트 효과를 볼 수 있는 운동은 바로 스쿼트입니다. 실제로 저도 스쿼트를 굉장히 자주 하고 있는데요. 제가 실제로 진료실에도 한 4kg짜리 덤벨 갖다 놓고 틈틈이 해주고 있거든요. 점심시간이라던가 이제 환자 끊기는 그런 시간대에 충분히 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퇴근이 되게 늦거든요. 시간을 내서 운동을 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때 정말 딱 시간을 짧고 굵게 해서 운동 효과를 낼 수 있는 게 바로 스쿼트여서 제가 정말 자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스쿼트가 왜 좋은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 하체 근육이 단련되는 효과가 있어요. 하체 근육이 우리 신체에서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이 하체 근육을 단련하는 데는 이 스쿼트만 한 것이 없습니다. 특히 힙이나 허벅지, 허리 근육에 굉장히 좋은 운동이에요. 스쿼트를 하게 되면 우리 허벅지 앞쪽에 붙어있는 대퇴사두근을 포함해서 이 허벅지 전반적인 근육이 강화가 되게 되는데요. 이 덤벨을 들고 하게 되면요, 힙 쪽에 힘이 많이 들어가게 돼서 운동 효과를 더 크게 보실 수 있어요. 스쿼트는 대표적인 하체 근력 운동인데요. 스쿼트가 3대 운동에 포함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만 봐도 스쿼트가 하체 근육 단련에 얼마나 중요한 운동인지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다이어트 효과인데요. 스쿼트를 하면 다이어트가 되겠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 근데 스쿼트가 다이어트 생각보다 정말 효과가 좋은 운동이에요. 스쿼트는 이 근력 운동이 베이스이기 때문에 이 근육이 증가하면서 기초대사량이 올라갈 수 있고요. 이러면서 다이어트 효과가 날 수 있고, 그리고 특히 30대 이상부터는 근육이 점점 줄어들면서 살이 더 잘 찔 수 있는 체질로 바뀔 수 있거든요. 하체 근육을 강화하는 것이 다이어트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돼요. 그리고 스쿼트를 하면 오히려 더 근육이 막 붙어서 다리가 두꺼워지는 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오히려 하체에 살이 잘 찌는 체질일수록 스쿼트를 하시는 게 도움이 돼요. 근육의 쉐입이 어느 정도 잡히면요, 체지방이 붙더라도 좀 더 예쁘게 자리를 잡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힙이 좀 처져서 고민이신 분들 계실 텐데 다이어트를 하면서 내가 힙업 효과를 같이 가져가고 싶다, 이런 분들한테도 스쿼트가 정말 제격이죠. 그래서 다이어트에 스쿼트를 빼놓을 수가 없는 거죠. 저도 정말 빼놓지 않고 거의 매일 하려고 하고 있고요. 세 번째는 코어 근육이 강화되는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살을 빼면서 예쁜 라인을 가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예쁜 라인이 어디서 나오냐면 바로 올바른 자세에서 나올 수 있는 거죠. 근데 이 올바른 자세를 유지를 하려면 코어가 굉장히 중요해요. 코어 근육을 강화시킬 수 있는 스쿼트가 굉장히 중요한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쁜 연예인들 생각해보면 특히 이제 최근에 장원영 씨가 많이 화제가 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어떤 상황에서도 이렇게 꼿꼿하게 유지하고 있는 그런 사진들이 굉장히 화제가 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연예인분들을 보면은 그렇게 올곧은 자세에서 그 예쁜 라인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자세를 유지를 하려면 이 코어 근육이 굉장히 중요하고, 이렇게 코어 근육을 강화를 시키려면 스쿼트를 빼놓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장원영 씨처럼 이 올곧고 예쁜 자세를 가지시려면 스쿼트를 반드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마 장원영 씨 스쿼트 열심히 하시지 않을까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이 유연성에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스쿼트가 왜 유연성에 도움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스쿼트 자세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이렇게 앉았다 일어날 때 허벅지, 고관절, 무릎 관절, 발목 관절까지 이렇게 같이 다 쓰이거든요. 이렇게 스쿼트를 하면서 이 관절의 가동 범위가 늘어나고 이 뒤쪽 근육이 늘어나면서 유연성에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내 몸이 좀 뻣뻣하고 많이 굳어있다 이런 분들은 스쿼트를 하시면 이 유연성 기르는데 아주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저도 원래 되게 뻣뻣했거든요. 근데 이 스쿼트를 하면서 유연성이 굉장히 많이 좋아져서 주변 분들한테도 많이 추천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 체력장 같은 거 할 때 요 앞으로 하는 거 있잖아요. 이때 정말 발에 손도 안 닿거든요. 근데 지금은 닿고도 넘어요. 지금은 충분히 가능해서 스쿼트를 하면서 유연성이 충분히 많이 좋아져서 그 정도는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럼 스쿼트 그냥 앉았다 일어났다? 그럼 이렇게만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정말 큰일 납니다. 그렇게 잘못된 방식으로 스쿼트를 하게 되면요, 허리 통증이 오히려 더 심해지거나 아니면 무릎에 더 무리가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살을 빼려고 스쿼트를 열심히 하다가 부상으로 고생을 더 많이 하게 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혹을 떼려다가 오히려 혹 하나를 더 붙이는 꼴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스쿼트를 올바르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스쿼트의 장점은 이 초보자분들부터 숙련된 분들까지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데요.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저는 개인적으로 팔을 앞으로 뻗고 동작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 이 스쿼트를 하다 보면 무게중심이 과도하게 뒤로 쏠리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제 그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앞으로 나란히를 하고 하시게 되면 이 무게중심을 충분히 잘 유지하면서 동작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스쿼트를 할 때 주저앉다 보면 오히려 몸이 이렇게 뒤로 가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는 팔을 앞으로 뻗어서 무게중심을 살짝 앞쪽으로 가져오시는 것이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어요. 만약에 이 앞으로 팔을 뻗고 스쿼트를 하는 것도 힘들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벽에 등을 완전히 대고 스쿼트 자세를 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등부터 엉덩이까지 벽에 완전히 기대시고요. 그대로 벽을 타고 주저앉으시면 돼요. 그래서 무릎이 한 90도 정도 될 때까지 한 상태에서 유지해주시고 그 동작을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스쿼트는 발을 어깨 넓이로 벌린 상태에서 발끝을 살짝 바깥쪽으로 향해주시는 게 좋고요. 무릎 방향도 이 발끝과 같은 방향으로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발바닥은 가능하면 떨어지지 않도록 바닥에 딱 붙여서 고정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앉는다는 느낌으로 내려가시면 돼요. 내려갈 때 무릎이 안쪽을 향하면 안 되고 이 바깥쪽을 향한 상태에서 내려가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무릎이 발가락 앞쪽으로 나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상체는 최대한 편 상태에서 내려가시는 것이 좋고 허리가 둥글게 말리지 않도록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앉았다가 일어날 때는 발이 땅을 민다는 느낌으로 일어나시면 좋은데요. 이 힙 쪽 근육에 힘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 이 힙 근육을 사용하면서 일어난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이때 호흡은 내쉬면서 내려가고 들이마시면서 올라오시면 돼요. 되게 중요한 거는 이 동작을 할 때 허리나 무릎에 통증이 오면은 잘못된 자세로 하고 계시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코칭을 좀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스쿼트의 효과가 나타나는 횟수는 사람마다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 내가 운동을 아예 안 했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한 10번만 하셔도 굉장히 힘드실 수 있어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은 10번을 한 세트로 하시고 하루에 2세트에서 3세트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내가 운동을 꾸준히 해와서 10번은 거뜬하다 이러면은 한 세트를 15번에서 20번 정도로 늘려주시면 좋고요. 만약에 이 스쿼트 단독으로 내가 운동 효과를 내고 싶다고 하면 아마 숙련자분들한테 해당이 되겠죠? 한 세트를 20번씩 가져가시고 한 5세트 이렇게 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스쿼트를 꾸준히 하시면 한 달에 한 5kg 정도는 감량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많이 숙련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덤벨을 들고 하시는 걸 제가 정말 추천드리는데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4kg짜리 덤벨 2개를 들고 하는데요. 그러면 횟수 대비 운동 효과를 크게 가져갈 수 있어요. 그 좁은 스쿼트 할 때는 양쪽으로 늘어뜨리고 하고 이 와이드 스쿼트 할 때는 가운데로. 그래서 10분만 해도 진짜 땀이 많이 나요. 그래서 이렇게 숙련되신 분들은 이런 덤벨을 들고 하시는 걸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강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고 정말 거의 매일 하고 있는 이 스쿼트에 대해서 말씀드려봤는데요. 저는 살을 뺄 때도 그랬지만 살을 빼고 나서 이 라인 유지하는 거에 굉장히 많은 신경을 쓰고 있거든요. 저도 정말 몇 년째 이 스쿼트를 계속 하고 있고 제가 이 스쿼트로 효과를 본 장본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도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운동 중에 하나가 스쿼트고요. 다이어트뿐만이 아니라 이 예쁜 라인을 가지는데 정말 큰 효과가 있으실 거예요. 처음에는 이 올바르게 스쿼트 하기가 쉽지 않을 수 있는데요. 꾸준히 하시다 보면 내 라인이 바뀌어가는 걸 보면서 굉장히 뿌듯한 순간이 올 거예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시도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스쿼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에 혹시 다이어트를 할 때 운동으로 고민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 많이 퍼뜨려주세요. 그럼 다음에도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